아까 잠깐 모두 말씀에서 강의에서 김진표 의원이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이미 정부는 출발했고 대통령은 일하고 계시고 오늘 오후에 대통령은 지 세븐 회의로 떠나십니다. 이거는 그냥 문 열고 달리는 게 아니라 아예 뚜껑 없이 달리는 열차처럼 되어버린 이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이, 우리가 지금 준, 준비를 해서 정부가 출발을 해야 되는데 이미 정부는 출발했고 우리도 오히려 정부보다 조금 늦게 출발했습니다. 계획과 실천이 조금 거꾸로 된 셈입니다. 그러나 앞으로 오 년을 계획을 해야 된다면 그럼 지금도 좀 늦었지만 아주 늦은 것은 아닙니다. 아까 아, 지난번에도 똑같은 말씀을 했고 이번에도 똑같이 드리는 말씀은 빨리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더 중요한 거는 실수 없이 해야 됩니다. 빨리 해야 되는 거는 당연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늦게 하면 늦게 할수록 실수가 생겨납니다. 정부는 정부대로 일단 달리기 시작했고 그다음에 우리는 우리대로 계획을 해야 됩니다. 계획은 달리는 것보다 좀 늦습니다, 항상. 그런 점에서 빨리빨리 계획을 세워서 빨리빨리 정부가 하는 일을 뒷받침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댓글과 공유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많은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